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천육십일 회에는 일 등이 열한 명이었는데요. 자동이 네 명, 수동이 네 명, 그리고 반자동이 세 명이었습니다. 당첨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번 주 천육십이 회에는 구독자님들이 꼭 일 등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일 편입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일 편은 당첨번호들이 나올 가능성 있는 패턴 구간들을 보기 쉽게 간단하게 정리한 것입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은 지금까지 출현한 당첨번호들의 패턴을 가지고 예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천육십이 회에 당첨번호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패턴 정리 일 편에는 밑줄기간, 가로 패턴, 구궁 패턴 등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번호 선택은 시청하시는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월수 패턴입니다. 천육십일 회 이월수 여기 이십사 번 하나, 그리고 사십오 번 이렇게 이월수 두 수였고요. 이웃수는 삼 번의 이웃수 사 번, 그리고 삼십팔 번의 이웃수 삼십칠 번, 그리고 여기 삼십육 번의 이웃수 삼십오, 삼십칠 번 이렇게 해서 이웃수가 세 수가 나왔습니다. 이웃수하고 이월수가 좀 많은 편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보면은 이렇게 이월수가 두 수가 나오면 그 다음에 이렇게 한 수가 나오고 있거든요. 두 수, 한 수, 두 수, 한 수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즘 어, 패턴으로 본다면 이월수 이게 많이 가져가시지 말고 한 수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웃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삼 회, 아니 세 개 나왔을 경우 여기는 지금 여기 없거든요. 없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 대 이 이렇게 됐지만은 이렇게 삼 회가 나오면 그 다음에 이렇게 줄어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줄어들고 있거든요. 세 개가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하나나 두 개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나오는 경우 그 다음에는 이렇게 항상 줄어들고 있거든요. 어, 항상이라 그러려고 딱 말씀드렸더니 여기가 또 이렇게 쭉 나왔네요. 예, 요거는 여기가 일단은 일입니다. 이월수가 일인 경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하나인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출하고 있고요. 여기도 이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예상을 해본다면은 어, 이월수는 한 수 정도, 그리고 이웃수는 어, 둘이나 세 수 정도. 왜냐면은 이웃수에서 나올 번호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연번 패턴입니다. 제가 연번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사 주 또 연번 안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는 정말로 극히 드문 경우입니다. 정말로. 그래서 이번 회차 때 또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이번 주 안 나오면 또 오 주거든요. 그래서 연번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일단은 말씀드리고, 왜냐면 이렇게 안 나온 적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도 일 주, 이 주 안 나오고 나오고, 여기도 이렇게 되면 이 주 만에 나오고 이 주 만에 나오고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한 가지 참고로 말씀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연번이 계속 안 나왔는데 제가 자동용지를 보니까 천육십 회 때도 자동용지에서 연번이 거의 없었어요. 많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고 계속 연번이 없네요, 많지 않네요 이렇게 말씀드렸었는데 연번이 당번으로 출하지 않았거든요. 근데 지난 육십일 회 때도 마찬가지로 연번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상하게 연번이 적네요. 요번 회차 연번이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말씀드렸었거든요. 근데 또 연번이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요번 회차도 사실 연번이 나와야 되는 회차입니다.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그런데 제 자동용지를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잠실역하 매점 용지하고 그리고 종로 제이복권방 용지를 올리고 있거든요. 그거 보시고 예, 선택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출기간 패턴입니다. 여기 분홍색 선 기준으로 여기는 십일 주 이상 안 나온 번호들이고요. 여기는 육 주 이상 안 나온 번호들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은 오 주 이하 미출수 번호들입니다. 제가 여기에서 나, 여기 나모, 나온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두 수 정도 예상을 했었고요. 여기는 아직 번호가 올라와도 많지 않기 때문에 여기 한 수 정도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예, 예상에서 건너가서 벗어나서 여기 한 칸 있는 번호 삼십칠 번 당번으로 출했고요. 여기는 보너스 번호 포함 여기서 세 수가 이렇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그리고 오 주 이하 미출수 번호에서 이렇게 당번이 세 수가 출했습니다. 천육십이 회를 제가 예상을 해본다면 여기 예, 제가 지난번에 말했던 번호들 중에서 안 나온 번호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또 두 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 수 정도, 한 수 정도, 그리고 여기서 한두 수. 그래서 요번에는 여기 십일 주 이상 미출수에서 그냥 두 수 이상 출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여기 육 주 이상 미출수에서는 여기 올라가고 번호가 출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여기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번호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없거나 없거나 한 수 정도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나머지는 요 오 주의 미출수에서 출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늘 말씀드렸듯이 제가 예상을 해보는 것이니까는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가로 세로 패턴입니다. 천육십일 회 때 여기 이 번, 삼 번, 사 번, 칠 번 이렇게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당번 출해줬고요. 그리고 요번 주 천육십이 회 눈여겨보실 구간은 마찬가지입니다. 왜냐면 이웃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 번, 삼 번, 사 번 세로 눈여겨보시고요. 칠 번에 지금 번호 하나 나왔거든요. 그 여기도 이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칠 번 세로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는 요 구간, 왜냐면은 한 수, 두 수 요새 잘 나오고 있거든요. 요 구간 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주 안 나오고 있는 단번대 번호들이 포진하고 있는 일 번 가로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거울수 패턴입니다. 거울수 패턴은 뭐냐면은요, 이 삼 번을 딱 써가지고 거울에 보면은 삼자가 먼저 보입니다. 거꾸로 보이는 삼십이 번. 예, 이렇게 방향이 바꿔진 삼십이 번으로 보이거든요. 이런 거를 거울수라고 하고요. 요 번호들이 거울수 패턴에 속하는 번호들입니다. 가장 높은 끝수가 사 끝입니다. 그래서 거울수들이 당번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색이 칠해진 번호가 거울수로 나온 회차고요. 거울수가 나온 회차고, 여기 띠가 둘러진 회차는 거울수가 나오지 않은 회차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거울수로 당번이 나온 회차가 훨씬 많거든요. 그래서 매 회차마다 거울수 예상 당번으로 가져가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훨씬 많죠. 거울수가 나왔던 회차가 천육십일 회에도 거울수 한 수 딱 나왔습니다. 이월된 번호 여기 이십사 번 거울수 이렇게 하나 나왔거든요. 그래서 천육십이 회를 예상을 해보면 여기 이웃수, 그리고 사실은 천육십일 회 때 끝수들이 다 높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웃수에서 거울수가 많지는 않습니다. 이십사 번의 이웃수인 이십삼 번이 거울수고요. 삼십오 번의 이웃수인 삼십사 번이 거울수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번, 삼십사 번 요렇게 있고요. 어, 나머지 거울수들은 어, 제가 올리는 자동 번호 용지 이렇게 보시거나 해서 거울수 선택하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십오 분할 패턴입니다. 십오 분할 패턴은 로또 번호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를 열다섯 파트로 나눈 것이고요. 한 파트당 번호가 세 개씩 들어갑니다. 일 파트에는 일에서 삼 번, 십이 파트에는 삼십사 번에서 삼십육 번 이렇게 번호가 들어가는 것이고요. 아주 오랫동안 번호가 출하지 않는 경우 물론 있습니다. 이렇게 십구에서 삼십 회 이렇게 오랫동안 당번이 출하지 않고 있죠. 근데 되게 사 회나 오 회 지나면은 당번이 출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특히 아주 오랫동안 당번이 출하지 않고 있는 파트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파트, 육 파트죠. 그래서 제가 계속 여기 밀고 있는데 지난주에도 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여기 단번 때 여기 보너스, 아니 이웃수 있으니까 여기까지 눈여겨보시고 여기 삼각형, 예, 여기 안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이거 뭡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두 수 이렇게 당번 출해줬고요. 그래서 이번 주 어, 천육십 회 눈여겨보셔야 되는 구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물론 여기 또 단번 때 이렇게 안 나오는 번호도 엄청 많습니다. 지금 예, 여기 같이 눈여겨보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호 하나 달랑 나오고 그것도 보너스 번호로 나오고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너무 오랫동안 안 나왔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사십일, 사십, 사십일, 사십이 번, 그리고 옆에가 사십삼 번 이렇게 되는데 장기 미출수, 미출수, 장기 미출수 중에서 번호가 여기 세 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같이 이번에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물론 이웃수 있으니까 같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또 분산해서 이렇게 봐야 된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죠. 왜냐하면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다 분산돼서 나왔습니다. 당번들이. 그러니까 이번에 또 이렇게 체크해 주신 부분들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끝수 패턴입니다. 천육십일 회 때 제가 여기도 권하고 여기도 권하고 이렇게 했었는데요. 돈끝이 세 쌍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끝수가 사 끝, 오 끝, 칠 끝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런 경우도 아주 드문 경우입니다. 얼마 전에 이렇게, 어, 세 쌍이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그렇게 흔하지 않은 경우고요. 또 요번 주 천육십이 회에 어떤 구간을 눈여겨보시냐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물론 여기 왜냐하면 삼십일 번하고 십일 번하고 번호가 안 나온 번호가 너무 많고요. 구끝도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십칠 번하고 삼십칠 번 양쪽에 있는 여기 이웃수 부분들이 지금 여기 팔 번하고 삼십팔 번만 나오고 여기는 삼십육 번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같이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세수 당번들이 있는 이쪽 이웃수 사 끝까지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육 끝, 팔 끝, 구 끝 이렇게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구궁 패턴입니다. 구궁 패턴에는 궁이 아홉 궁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일 궁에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다시 여기가 십 번이 들어갑니다. 요것이 구궁 패턴의 번호거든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궁 패턴에서는 이렇게 물론 오 주 안 나오는 적도 있긴 합니다만 대개 사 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당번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 주 이렇게 당번이 나오고 있고요. 쭉 내려가서 보셔도 사 주, 길어야 사 주 정도 지나면은 당번이 출하고 있습니다. 천육십일 회, 예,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팔십 번호 삼 주 안 나왔다고 여기 이제 나올 때가 됐습니다 라고 하시, 여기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 한번, 아니 번호 하나 삼십오 번 출연했고요. 그리고 십구 여기서 삼십칠 번, 이궁에서는 출하지 않았고 오궁에서 출하지 않았고 팔궁, 구궁 이렇게 당번이 출해줬습니다. 아, 요번에 눈여겨보실 궁은 예, 물론 여기 하나 둘 오궁, 오궁 지금 삼 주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나올 때가 됐겠죠. 지난주에 안 나왔는데 요번은, 요번에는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팔궁 번호 하나하나 나왔으니까 이제 나오기 시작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팔궁 번호 눈여겨보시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웃수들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칠궁에 칠궁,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사십오 번에 이웃수면서 여기 당번도 들어가 있는 일공, 그래서 일오칠팔 구공 눈여겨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까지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일 편이었습니다. 다음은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재회수 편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날 대박나세요.